안녕하세요. 직장인 개미투자자입니다. 본 채널은 개인적으로 투자하는 종목과 분석 내용을 리뷰하고 일지 형태로 올리는 채널입니다. 종목을 추천하는 것이 아니니 따라서 매수하지 마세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이번 종목은 에스엠씨씨를 보겠습니다. 에스엠씨씨는 장기 하락 후 현재 기간 조정이 나오고 있으며 아래와 아래 거래량, 거래량을 보시면 매집의 흔적이 있어 조만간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는 백이십일 선 아래에서 바닥을 다지고 있으며 이십 선을 상승 돌파하였고 지지하면서 상승할 것으로 판단되어 소액 진입 예정입니다. 만일 오일선을 깨지 않고 상승한다면 쭉 들고 갈 생각입니다. 상승 중 오일선을 깨고 그 다음날 다시 오일선을 회복하지 못한다면 팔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만일 상승하지 못하고 천육백사십 원 정도를 하방으로 이탈한다면 매집의 흔적이 있기 때문에 손절하지 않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인 지점에서 이 차 매수 진입하겠습니다. 이 차 매수 진입하여 평단가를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대상을 보겠습니다. 대상은 장기 하락에서 이백사십일 선을 일 차 상승 돌파하고 다시 이백이십사 일선을 하락 돌파한 후에, 즉 지지하지 못하고 하락 돌파 후 다시 이백이십사 일선을 뚫, 뚫고 계단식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십일 선을 지지하는 모습을 보이고 약 만 구천팔백 원 정도에서 소액으로 진입해서 단기 상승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N자형 상승을 기대하고 상승 후 단기 고점인 약 이만 삼백 원을 뚫을 경우 이 차 매물대인 이만 천 원까지 상승 여력이 보이고 해당 지점까지 올라온다면 차익 실현을 하겠습니다. 만일 하락할 경우 이십일선을 깨고 이백이십사일선까지 지켜보다가 이백이십사일선을 하락 돌파 시 정리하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한일시멘트를 보겠습니다. 한일시멘트는 현재 계단식 하락을 보이고 있으며 가격 조정을 마치고 기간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백이십사일선을 현재 일봉이 상승 돌파하였고 이백이십사일선을 지지한다면 상승할 것으로 판단되고 소액 진입 예정입니다. 소액으로 진입하는 이유는 한 번에 많은 돈을 넣어서 멘탈이 흔들리는 경우를 막고자 함이고, 주식은 백 퍼센트 상승하는 또는 백 퍼센트 하락할 일도 없지만 예측된 범위를 벗어날 경우 큰 자금이 들어갈 경우에는 뇌동매매를 할 경우가 큽니다. 따라서 소액으로 진입 후 손절을 하거나 물타기를 해서 평단가를 낮추는 전략을 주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항상 안전매매를 우선시해야 되기 때문에 절대 한 번에 큰 돈을 넣지 않습니다. 상승이 지속될 경우 일 차 단기 저항대인 만 이천구백 원까지 끌고 가서 차익 실현하겠습니다. 약 몇 프로입니까? 삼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 이백이십사일선을 지지하지 못하고 하방 이탈한다면 만 이천백오십에서 손절하거나 약 이십 퍼센트인 지점에서 물타기를 해서 평단가를 마치도록, 평단가를 낮추도록 하겠습니다.